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번째 유튜브 촬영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<laughs> 만화방인데요. 만화방에서 좀 취미로 또 마인드맵을 한번 그려봤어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잘 보이시나요? 중앙 이미지도 잘 보이시죠? 네. 제가 처음 그려본 만화 주인공이에요. 오늘 제가 읽을 만화책인데 요걸 따라 그려봤거든요. 네. 많은 분들이 마인드맵을 처음 그릴 때 그림을 못 그리겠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사실 처음에는 정말 많이 못 그렸거든요. 근데 자꾸 이렇게 뭔가를 따라 그리다 보니까 그림 실력이 많이 늘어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제가 강의 때 말씀을 드리지만 네이버에서 이미지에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그리고 싶은 거를 예를 들면 자전거 일러스트라고 검색을 하신다든지 핸드폰 일러스트라고 검색을 하셔서 자꾸 이렇게 따라 그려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 마인드맵 주제는요, 여기 앞에 써있죠. 지금을 기록해요. 지금을 기록해. 제가 지금 만화방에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제 마인드맵을 가지를 치기를 어떻게 했냐면, 첫 번째는 지금 기분 어때? 라고 작성을 했어요. 지금 기분 어때? 시원해. 그리고 난 행복해. 그리고 지금 매우 신나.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. 그러니까 카테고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세 가지 기분을 이렇게 큰 가지, 지금 기분 어때? 에서 나눠서 세 가지 기분을 작성을 한 거고요. 시원해. 왜 시원한지 적었죠. 저희 집 지금 공사 중이에요. 윗집에서. 그래서 집이 너무 덥고 시끄러워. 그리고 여기 지금 너무 시원하고 행복해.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내 옆에 있어. 이런 것들을 좀 하위 가지로 나눈 거고요. 행복한 이유도 또 적은 거죠. 내 자유시간이라 지금 너무너무 행복하고, 그 다음에 지금 내 자세, 지금 제가 엎드려서 방송을 찍고 있거든요. 엎드려 있고 또 누워서 들어 누워 있고, 그리고 배도 불러요. 여기서 지금 제가 맛있는 거 먹었거든요. 그래서 배불러서도 너무너무 행복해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가지죠. 신나. 무엇이 신나는지도 이렇게 두 가지를 엮어서 하위 가지 나누고, 또 그 두 가지 하위 가지에서 좀 더 세부 가지로 4개, 3개 정도를 계속 쭉쭉 적어 내려간 겁니다. 두 번째 제가 또 가지치기에 작성을 한 거는 뭐 할 거야 라는 거예요. 뭐 할 거야. 첫 번째, 마셔야지. 그러니까 먹어야지. 뭘 먹을지를 적었죠. 짜파게티 이미 먹었고요. 보이시죠?
짜파게티 이미 먹었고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있고요. 자갈치 과자를 냠냠 먹고 있고요. 또 계속 먹을 거라는 의지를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 봐야지, 두 번째는 봐야지 카테고리예요. 만화책방 왔으니까 만화를 봐야겠죠? 제가 보려고 하는 만화의 제목과 그리고 저자, 이렇게 몇 권인지 이런 정보를 써봤고요. 마지막 여기 가지치기 보시면은 해야지. 그래서 제가 오늘 아까부터 계획을 했던 게 만화방 가서 마인드맵을 그려서 유튜브 동영상도 찍고 그리고 유튜브에 올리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여기 밑에 보시면 구독 눌러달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? 구독 꼭 해주시고요. 마지막 여기 가지치기 보이시나요? 마지막에 이제 오늘의 계획입니다. 시간대별로 만화책방 이후에 무엇을 할지를 적어놨고요. 오늘 일을 4가지로 적어놨고 여기 보시면 내일 태풍이 오잖아요. 그래서 내일은 저는 이제 방콕을 아이들과 할 예정이라서 이렇게 좀 그려봤습니다. 이게 그래서 오늘의 제가 작성한 만화방에서 작성한 마인드맵. 제가 중간에 전화 통화를 좀 했거든요. 한 10분가량. 전화 통화 포함해서 한 50분, 55분 정도 걸린 마인드맵이에요. 그 중간에 그림을 찾는 시간도 있었고, 마인드맵 그리는 시간도 있었고, 전화 통화를 한 시간도 한 10분 정도 있었거든요. 그렇게 그렸습니다. 그러니까 마인드맵을 뭔가를 공부를 하거나 학습할 때만 작성을 하는 게 아니라 전 이렇게 지금 이 순간, 지금 너무 행복하고 재미있는 순간들을 남길 때도 이렇게 마인드맵을 작성을 해요. 그래서 많은 분들도 마인드맵 훈련을 할 때 꼭 뭔가 대단한 기록을 남긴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마인드맵을 조금 더 많이 활용할 수 있기 위해서 스킬을 쌓고 훈련하기 위해서 지금 순간에 대해서 일기 형식이 됐던 저처럼 이렇게 뭔가 나열의 방식이 됐던 감정을 조금 더 읽어보는 방식이 됐던 자유롭게 한번 써보시는 시간 갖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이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